시편 63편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다시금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이 말씀을 따라서 다시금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나 환경에 상관없이 여전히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인 줄 믿습니다. 어제를 끝으로 이사야서가 마무리되었고 오늘부터 남은 8월 동안 다시 시편을 보게 됩니다. 제가 매일 성경을 하면서 이사야에서 시편으로 넘어가듯이 한 파트가 끝나고 다른 성경 파트로 넘어갈 때를 보다 보면 이 매일 성경의 순서는 도대체 누가 짰을까 생각이 들 만큼 이 순서가 참 기묘하게 잘 이어질 때가 정말 신기합니다. 우리가 봤던 이사야서 하반기에는 어렵고 힘든 시기를 겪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했었습니다. 오늘 이 시편 63편의 기자인 다윗도 역시 이사야 시대의 예루살렘과 같이 황폐한 땅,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시편이 오늘 황폐하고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 것 같이 오늘의 시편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 이 드려지는 시편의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서 특히나 더욱더 악화된 이 락다운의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지 다시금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시면서 아마 이미 느끼셨을 텐데 오늘 시편의 분위기는 1절을 제외하고 보면 암울한 상황 속에서 했다고는 전혀 보이지 않을 만큼 이 밝고 기쁨이 담긴 찬양의 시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시편 63편은 다윗이 왕궁에서 광야로 쫓겨 생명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신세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두고 사울 왕에게 쫓길 때다 혹은 압살롬에게 쫓길 때다 의견이 분분하지만 어느 때이건 간에 지금 다윗의 목숨이 광야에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 것은 똑같습니다. 분명 1절에 보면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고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그의 시편이 전혀 애통하거나 근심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을 찾을 때 말하는 그 고백에 힘이 있습니다. 먼저 오늘 시편의 기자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합니다. 광야에서 시편의 기자가 제일 처음 묵상하는 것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으로 그저 간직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합니다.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나를 광야에 내쫓으셨습니까? 라는 기도가 아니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을 찾는 것은 지난 이사야서에서 왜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부르짖던 자들하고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전에 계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고 죽이려고 광야에 내몰은 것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삭막한 시간을 주시는 것은 우리를 진짜 한번 죽어봐라 하고 버려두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는 이전에 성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던 자신을 회상하며 이어지는 3절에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이기도 한 이 고백에서 주의 인자하심이 할 때의 이 인자라는 단어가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편의 기자는 1절에서 4절까지를 통해서 물도 없고 황폐한 이 광야에서 내가 어디로 숨어야 내가 안전한지, 내일은 내가 어디서 물을 구하고 어디서 무엇을 해야 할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가장 중요하고 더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소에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았듯이 지금 이 광야일지라도 나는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겠다라는 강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놓여진 상황은 무엇입니까? 이 락다운으로 인한 어려움이든지 다른 문제가 있든지 어떤 광야에 있든지 어떤 황폐한 땅에 있든지 우리가 오늘 찾을 것은 우리의 탈출구가 아닙니다. 광야에서 벗어나게 하는 지름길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나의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을 찾는 이 시편의 기도는 이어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라고 하면서 5절에서 8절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찬양합니다.
5절에서부터 물도 먹을 것도 없음에도 나의 영혼이 만족하고 입술에 기쁨이 가득한 것은 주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잘 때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묵상하고 아침에는 또 나를 도우시리라는 그 말씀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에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오늘 이 시편이 전혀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가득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성소에 있을 때에나 광야에 있을 때에나 매일매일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의 도움이 되심을 그가 밤낮으로 묵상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불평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이유는 나의 민족과 나의 만족과 나의 생각에 쫓겨서 나를 도우시는 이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하게끔 우리가 감사할 것들이 자꾸만 가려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반쯤 물이 담긴 컵을 보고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하고 누군가는 물이 반이나 있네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쩌려고 이런 광야에 나를 두신 거야 라고 할 때에 이 시편의 기자는 내가 광야에 있을 때에도 나를 도우시네 라고 한다면 이 감사라는 것, 기쁨과 찬양이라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이 더해주고 덜해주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려고 하느냐 느끼지 않고 있느냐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비록 우리가 제한된 상황 속에서 지내고 있지만 또 비록 조금은 답답한 환경에 있지만 분명히 주님은 어제도 우리의 도움이 되셨고 오늘도 우리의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주님의 도우심을 볼 때에 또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의지할 때에 달려 있습니다. 8절의 고백에서 그 믿음의 힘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이 주님의 도우심만을 의지하는 그의 믿음이 오늘 광야에서도 찬양할 것이다, 송축하며 찬송하리라, 주를 즐겁게 부르리다 하는 끊임없이 주를 향한 찬양으로 삶을 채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가 오늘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 나의 도움이라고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그 믿음의 결과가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처럼 승리에 대한 확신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나를 도우시는 그 손길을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 믿음의 결과는 불평과 불안과 근심과 걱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에라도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야, 나를 오늘도 도와주실 거야 라는 그 믿음으로 찬양과 기쁨의 고백이 가득하다면 오늘 시편의 마지막 선포와 같이 내가 나를 대적하는 자의 칼을 눈앞에 두게 되더라도 비록 나는 부족하고 가진 것이 없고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은 승리하신다라는 믿음의 결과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제가 전에 갓피플이라는 이 기독교 웹사이트에서 이 시편 63편에 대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글의 제목은 다윗이 광야 학교에 재입학하다입니다. 오늘 다윗은 광야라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학교에 다시 입학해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수업, 다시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의지하는 수업을 받고 이 승리에 대한 확신이라는 이 졸업장을 위해 실험을 치르고 있다라는 이야기의 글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 글이 다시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도 어쩌면 이 광야 학교로 입학한 것입니다. 또 수업 중에는 쉬는 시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중간중간에 잠깐의 그 쉬는 시간을 가졌다가 이제 6번째 락다운이니까 지금 우리는 6교시에 연장된 방과후 학교까지 하고 있는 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야자까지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시간들을 통해서 교회에만 계시는 하나님, 주일에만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그리고 오늘도 나를 도우시는 나의 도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이 수업을 끝까지 잘 마치시고 꼭 승리에 대한 확신이라는 그 믿음의 졸업장을 나의 마음에, 나의 가정에, 또 매일매일의 삶 속에 걸어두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도움이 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오늘 내가 걱정하는 것보다, 오늘 내가 구하는 어떤 것보다 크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상황에 따라 기뻐하고 나의 소원에 따라 기뻐했던 이 연약한 믿음을 이제는 끝내기를 원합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광야이든지 날 쫓아온 칼이 눈앞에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밤낮으로 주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그 손길을 묵상하는 삶이 되어서 언제 어디서나 기쁨이 넘치고 찬양이 가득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내가 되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분명히 승리하시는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